저는요, 그분이 여기까지 잘 왔다 하면 울먹이면서 얘기하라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리더라고요. 한석아, 여기까지 잘 왔다. 욕심내지 말자. 순간에 제 마음에 뜨거운 울컥한 마음이 들고 뜨거운 눈물이 주르르 흐르는 거예요. 왜 눈물은 뜨거운지 모르겠어요. 그런데 진짜 제가 여기까지 잘 온 건가요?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, 하나님께. 그때 다시 제 마음에 울리는 말씀, 그래 한석아, 여기까지 잘 왔다. 사실은 여기까지 잘 왔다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김창옥 씨의 말을 빌어서 한마디 저에게 덧붙여 주신 말씀이 있어요. 한석아, 여기까지 잘 왔다. 욕심 부리지 말자. 왜 그런지 그 말씀이 제 속에 들렸어요. 욕심 부리지 말자. 사실 우리가 나라는 인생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제일 나 자신을 힘들게 한 못된 놈이 있습니다. 내 70, 80, 50 나의 인생 여기까지 내 평생을 걸어오면서 가장 나를 힘들게 한 못된 놈이 있어요. 그것은 바로 욕심이라는 것입니다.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. 아멘. 우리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때로 겉으로는 사명감으로 포장된 이 욕심이라는 것에 휘둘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인가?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 때문이다. 자기 욕심에 끌려 자기 인생길을 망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말씀은 욕심의 본질이 외부의 유혹보다는 자기 내면에 기울어진 잘못된 욕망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전도서 4장 6절에 보니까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. 우리가 욕심에 끌려 두 손에 가득 쥐려고 두 손에 가득 붙잡고 움켜쥐고 욕심부리면서 불안해하고 욕심부리면서 걱정하고 욕심부리면서 말과 행동이 싸나워지고 두 손에 가득 붙잡고 그렇게 사는 것은 바람 잡는 거래요. 바람과 같이 헛된 거라는 거예요. 차라리 한 손에 있는 건 내려놓고, 아까워도 내려놓고 한 손에 가득한 것만 가지고 평온하게 사는 것이 더 복된 것 아니겠냐. 왜 우리가 근심합니까?
왜 우리가 불안해합니까? 하나님은 우리가요, 이 땅에서 크고 많은 일을 하는 걸 바라지 않으셔요. 우리가 이 땅에서 크게 되기를 바라지 않으신다니까요. 그것보다는 하나님은 우리가 끝까지 정직하고 신실하게 이 믿음의 길을 완주하기를 원하십니다.